안녕하세요, 방랑자 Louis입니다. 오늘은 10월 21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점심시간에 제 사무실 근처에 있는 면양정이라는 곳에 왔어요. 면양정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담양에 있고요. 제가 한 번도 이곳은 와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릴 때 와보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어찌됐건 한번 올라가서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파릅니다, 생각보다. 면양정에 도착했습니다. 아, 면양정이 이렇게 생겼네요. 어렸을 때 안 와봤던 것 같아요. <laughs> 좀 낯선 풍경이 펼쳐지는 게 처음 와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정자는, 면양정은 조선 중기라고 볼 수 있죠. 초기인가요? 중기인 것 같습니다. 송순이 관직을 그만두고 고향에 내려와 지은 것입니다. 송순은 퇴계 이황 선생을 비롯하여 강호 재현들과 학문이나 국사를 논하기도 하였으며, 기대승, 고경명, 임제, 정철, 유명하죠. 정철 등의 후학을 길러냈던 유서 깊은 곳이라고 합니다. 아, 1979년과 2004년에 지붕을 새로 올렸다네요. 이야, 여기도 지금 10월 말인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신록이 제법 있습니다. 자, 면양정입니다. 면양정 잘 보이시죠? 아, 면양정에서 바라보는 담양의 풍경이 어떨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뭐 물이 흐른다거나 <laughs> 이런 풍경은 아닌 것 같고요. 앞에 좀 나무가 좀 많이 차 있어서 생각보다 뭐 풍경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냥 논 풍경입니다. 저는 여기서 잠시 쉬다 가겠습니다.